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기회로계통도 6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교재의 396페이지에서 399페이지 내용입니다. 자동화재 탐지설비 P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각경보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의 사례입니다. 시각경보 장치를 설치하는 경우, 여기 시각경보 장치죠. 그러면 하나의 발신기, 요게 이제 발신기의 부품이죠. 그리고 시각경보 장치가 있고 하나의 경계구역에 감지기가 있죠. 그러면 배선을 이 지금 반복되지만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감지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감지기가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하죠. 플러스 선 여기서 출발을 하고 마이너스 선 여기서 출발을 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발신기 단자됩니다. 이렇게 해서 끝에 종단장을 설치하죠. 그리고 발신기 단자대란 말은 이렇습니다. 이 선을, 이걸 이제 단자라 합니다. 선을 연결하는 이제 그 설치 장소를 단자대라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그러면 감지기 선은 그렇게 해결이 됐고, 다음에는 이제 그걸 한번 볼까요? 저기 위치 표시등선, 그리고 경종 벨선 이거죠. 그리고 공용으로 선은 마이너스 선은 벨선 표시등 공용으로, 이 공통선이죠. 이걸 이제 공통선이라 부릅니다. 마이너스 선. 공용선이라 하면 이해가 쉬울 건데, 전기에서는 이제 공통선이라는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화 연결구죠. 여기 이제 청색이 전화선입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누름 스위치죠. 누름 스위치는 결국은 감지기 선하고 동일한 선이죠. 여기. 그리고 여기 이제 응답 램프, 요청색 응답 램프, 그리고 이 연두색은, 이 초록색은 그것이요, 공통선이죠. 이 전화선에도 사용하고 응답 램프에도 사용하고 회로선에도 사용하고. 그럼 이제 보겠습니다. 여기서 감지기 선이 이 출발하는 이 빨간 선이 이렇게 이 녹색 선하고 같이 연결되죠. 누름 스위치하고 같이. 그리고 이 감지선 청색선은 동일한 단자대에서 누름 스위치하고 연결되죠. 그러니까 감지기 선과 누름 스위치는 단자대에서 동일한 위치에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시각경보 장치는 별도로 내려온다 했죠. 왜 그러냐면 시각경보 장치는 소비 전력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것도 이제 층별로 쓰는 것이 아니고 그 층에 모두 이제 두 선에 이렇게 같이 연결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십시오. 그 위층의 위치 표시등이, 위층의 위치 표시등, 이 하나만 추적해 볼게요. 위층의 위치 표시등 선이, 자, 이게 위치 표시등 선이죠. 그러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 위층의 위치 표시등 선이 여기의 2층에 또 위치 표시등 선 같이 쓰죠. 이거 어차피 수신기로 내려오죠. 그러니까 각 층별 그 위치 표시등 선은 동일하게 동일한 선으로 계속 공용으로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그 각 층별로 이렇게 뭐 위치 표시등에 벨선, 벨선 하나 더 추적해 볼까요? 이 벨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제경보 방식이잖아요. 그러면 층별로 하지 않고, 자, 벨선 검정선이죠. 벨선 검정선입니다. 자, 벨선 이렇게 검정선입니다.
동일한 선이죠. 위층의 벨선도 동일한 여기에 연결되죠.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선을 다 여기서는 회로선만, 이 위층의 회로선은 수신기로 별도로 내려가고 또 2층의 회로선은 감지기선은 별도로 수신기로 내려가고 그렇습니다. 그럼 보십시오. 회로선이 여기서 회로 1선은 이렇게 내려온 것은 그 위층에 제일 위층이 거고, 회로 2선은 2층의 감지기선이죠. 그러니까 수신기에 각각 회로선만 다르고 이제 다른 거는 그 위층하고 같이 쓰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의 그림을 이제 도시기호로 옆의 방금 설명드린 것을 이제 도시기호로 표현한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감지기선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2선이 되돌아오니까 4선, 4선이죠. 여기서는 우리가 기본 7선에 시각경보 장치가 있으니까 2선이죠. 또 여기서는 7선에 또 플러스 회로선 1 추가, 그리고 시각경보기 2선 해가지고 10선이 되는 거죠. 이렇게 10선이 되고 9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시각경보기는 여기에 있습니까? 전화 연결 잭이죠. 여기에 구멍에 꽂고 이 수신반의 그 근무자하고 상호 통화를 하는 겁니다. 또 여기 또 상세히 한번 더 검토를 해볼까요? 자, 여기서 자, 전화선이죠. 검정선은 전화선, 그리고 그 녹색선은 응답선입니다. 그리고 누름 스위치선은 회로선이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선들은 빨간 선을 이렇게 공용으로 씁니다. 공통선. 저는 회로선에도 마이너스 선, 응답선에도 마이너스 선, 전화선에도 마이너스 선, 그렇게 씁니다.
원래는 전화선 플러스선 마이너스선, 응답선 플러스선 마이너스선, 회로선 플러스선 마이너스선 6선이 필요하지만은 선의 절약을 위해서 1 전화선, 2 응답선, 3 회로선, 4 공통선, 이 4선, 4선이니까 두 선이 절약되는 거죠. 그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에서도 나는 절약을 안 하고 이러겠다, 6선을 하면은 틀린 걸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하는 게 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인식을 하고 그렇게 통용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P형을 이제 감지기 평면도를 이제 평면도상에 연결 한번 보겠습니다. 이 감지기죠. 감지기가 이렇게 선이 연결하는 게 네 군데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해를 쉽기 위해서 이렇게 그렸을 뿐이지, 이렇게 두 선은 이제 받고 송배전식이죠. 송 보내다, 배 받다. 보내고 받고 전기를 방식이 되죠. 그러면 자, 여기서 출발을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출발을 해서 감지기를 흘러 흘러 해서 끝에 왔죠. 요 종단장을 설치했죠. 감지기 선의 끝에 이제 종단장을 설치해서 수신기에서 이 전기를 보내 가지고 미세한 전류가 수신기에 돌아오면은 6V의 전기가 돌아오면 아, 선이 끊어지지 않고 정상이다. 돌아오는 전류가 제로면은 아, 단선이구나. 24V 그대로 돌아오면 합선이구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종단장이죠. 종단장은 그러니까 수신기에서 이 선이 끊어졌는지 안 끊어진지를 멀리 수신기에서 이제 그 테스트가 가능하게 하는 부품이 이거죠. 그러면 종단장은 이 감지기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버리면 작동입니다. 수신기에서 작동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작동도 아니면서 미세한 전류만 흘러갈 수 있게 만든 게 종단장이거든요. 그러면 수신기에서 도통시험을 이쪽 선으로 전기를 보내봅니다. 종단장으로는 미세한 전류가 24V를 보내는데 한 6V 정도 전후로는 흘러갑니다. 그러면 수신기에 도착한 게 6V 전후 되면은 아, 선이 정상이구나, 이렇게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통시험이 수신기에서 가능하게 하는 부품이죠. 종단장의 우리는 감지기 또는 감시하는 부품의 회로에 미세한 감지 전류를 흘러 수신기가 감지기 회로의 단선 유무를 판단할 수 있는 부품이 종단장이다. 그러니까 감지기 회로만이 아니고 우리가 그 펌프실의 압력 스위치나 템프 스위치 회로고 이런데 이제 그 종단장을 설치해서 수신기에서 그 회로에 그 선이 끊어졌는지를 수신기에서 테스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R형은 한번 보겠습니다. R형은 자, 이렇습니다. 맨 마찬가지로 P형과 같이 이제 감지기를 이렇게 송배선식으로 연결해서 종단장을 설치하고, 여기는 복도의 감지기죠. 복도의 감지기를 연결해서 종단장을 설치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감지기선하고 그 벨선이 이제 중계기로 연결되죠. 그러니까 감지기선, 그리고 누름 스위치죠. 누름 스위치 같은 선이라 했죠. 그리고 벨선은 이제 이렇게 신호전송선의 중계기에 이렇게 연결이 되고, 그리고 중계기에 연결되지 않는 이 검정선은 이렇습니다. 발신기에서의 수신기로 연결되는 검정선은 위치 표시등선, 전화선, 응답선, 공통선, 이거는 이제 중계기를 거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의 상세한 내용을 그린 것이 이거죠. 자, 감지기선이 연결됐죠. 그리고 누름 스위치, 그리고 벨, 시각경보기, 이렇게 연결을 하죠. 그리고 나머지는 보십시오. 위치 표시등, 그 전화선, 응답선, 전화선, 위치 표시등. 이 세 부품은 여기 지금 중계기 가지 않죠. 그럼 1, 2, 3, 공통선 4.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래 발신기, 발신기, 수신기로 연결이 되죠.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